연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북의 이모저모, 북의 조금 고급진, 네, 그동안 우리가 뭐 그 사람 사는 얘기들도 많이 전해드렸습니다만, 또 이제 또 우리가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라고 사회적 동물 모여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뭐 필요하기니 뭐니 하지만 사, 그 결국 그 뭐 사회를 이끌어가는 건 정치, 정치적인 어떤 행위나 과정이 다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오늘 북의 아주 고급진 정보, 예, 그 정치 얘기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북에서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십사 기, 어우 길다.
네.
제십삼 차 전원회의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네.
네. 삼 일부터 만수대 우사당에서 지금 십사 기 십삼 차 전원회의가 진행되고 있고요.
네. 음, 네네.
예, 거기는, 어, 정말 놀란 게 최영애가, 최영애 위원장이, 위원장이 이제 전원회의를 진, 진행을 합니다.
난, 음. 아, 그러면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희 뭐 최룡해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봤습니다만, 이분이 지금 현재, 어, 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 부위원장이면서 최고인민회의, 요게 중요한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
네. 음.
근데 이게 대한민국으로 치면 국회의장에 해당되는 거라고요?
네. 네, 네.
네.
옛날에 김영남 위원장이 상임위원장 아니었습니까? 올림픽 때, 평창 때 왔던.
아, 네. 아, 김여정 부부장하고 같이 내려온 분이요?
네, 네. 그때 김영남 위원장이어서 이제 김정일 위원장 때는 모든 국가 외교 사업, 외- 뭐 이런 거는 다 김영남 상임위원장이 대통령급이니까 모든 걸 국가 대표하는 거죠.
어. 음. 음.
김영남 위원장이 했었고 지금은 그 후임자로 최영애 동지가 아, 그 상임위원장으로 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뭐 이게 정치학에서는 조금 나눠보면 뭐 head of state, 뭐 head of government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 영국이나 일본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나라의 국가 원수는 그 수상이 따로 있지만 사실 그 사람 실권을 가지고 있지만 상징적인 인물은 어 영국 어 영국의 여왕, 여왕이죠 지금.
음, 음,
그리고 일본 천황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 텐노가 있는데 일본 왕이. 근데 이제 지금 여기도 그 내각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우리는 대통령제니까 행정부란 말을 쓰고 이제 북은 내각이라는 말을 쓰니까 최고인민회의 어, 위원장이 이제 상징적인 의미로서는 이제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 원수죠.
음, 음, 음,
이제 그 자리에 지금 최용해 동지가 전원회의를 집행하고 있다.
네.
근데 이 최용해 이분도 뭐 좀 사연이 있나 봐요, 개인적으로.
네, 그 유명하죠.
아, 그래요?
북에서 혁명화 나갔다고, 나갔, 네.
어. 아, 혁명화라고 하면 여기 흔히 그 반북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숙청. 어, 어,
그쵸, 그쵸. 그래서 그때 그, 아마 남쪽에서 어떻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숙청자 당했다고 그랬을걸요?
네네.
예, 그래가지고, 네, 어, 그, 오랜 기간을 혁명화 내려가 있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어, 무엇 때문에 내려갔다 이런 말들 다 덜었었어요.
음,
인민들 다 알고 있고요.
음.
근데 남쪽에서는 누구 있다가 좀 조금만 없어지면 너 숙청당했다, 숙청당했다.
그거 뭐 쥐도 모르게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졌다, 뭐 처형당했다 이러는데, 음,
그쵸. 그쵸. 근데 저희 아버지도 혁명을 했거든요. 일 년 동안.
음, 맞아.
그러니까 네.
그런 말씀 하셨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아마 간부하려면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다 혁명화 가고 안 간 사람 쉽지 않을걸요.
네. 음,
혁명화 갔다 와야 또 인정이 됩니다.
음,
그러면 자기를 계속 검열하니까. 북은, 어, 이제 군, 군대, 군대 장병들도 있잖아요.
네네.
연대장부터 시작해서 과오를 범하지 않아도, 어, 일 년에 한 번씩 보름 동안 병사 생활이라고 있어요.
일 년에 한 번이요?
네. 그래서 병사 생활 가서 보름 동안 병사들하고 똑같이 자고 먹고 훈련하고 이런 거 합니다.
오, 음,
그러니까 노동을, 노동을 통해서 실제 또 밑에 사람들의 생활을 통해서, 어, 정치를 하고 뭔가 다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음,
꼭대기 앉아 있으면 밑에서 어떻게 벌어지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관료주도 쓰고 막 그래서 자기 뭐 이익도 챙기고 막 이러는데 밑에 처심을 잃는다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사회에서는, 어, 뭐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의무적으로 이런 게 없이 결함을 범-, 범하면 혁명하러 나가요.
그렇죠. 과오가 있으면, 네.
예. 근데 가오 없는 사람도 나가는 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우선 일반 노동자들은 사-, 그 대상이 안 돼요. 안 되는데 북에는 금년노동이라는 게 있어요.
음,
모르죠?
음, 네, 뭐, 아, 처음 들었는데요?
금요일에 하는 노동이라고 해서 금년노동이에요.
아, 금연노동.
예.
아, 네네.
즐거운 금년노동 뭐 이런 노래도 있어요. 근데 북의 금년노동이 진짜 즐겁거든요.
네네. 어, 아, 그래요.
정말 재미나요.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사무원들, 간부들, 손기간 간부들이 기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부들이 노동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노동을 하라고 해서 내, 나가거든요.
네. 음,
나가는데 삽곡갱이 들고 뭐 일을 하는데 나갈 때면 부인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완전히 명절처럼 바-, 도시락을 싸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도시락 싸가지고 나가서 어전에 일하고 도시락 먹으면 놀고 뭐 하다가 또 일하고 들어오고.
음,
그래서 사람마다 이렇게 바람을 쐬는 날이잖아요.
음,
막 책상에만 있으면 힘들죠.
음.
그래서 금연노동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유머도 있어요. 금연노동에 대한 유머도. 뭐냐면요.
<laughs> 뭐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이거 저런 애 이야기하다가 무슨 이런 소리 하세요.
<laughs> 아, 기대된다. 네.
뭐냐면, 북에는 강제노동, 의무노동, 금연노동.
음, 음, 금연노동. 네.
예. 근데 강제노동이란 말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북에 강제노동 시킨다.
네, 그렇죠. 네.
그런 강제노동 아니에요.
음,
남자나 여자나.
아, <laughs>
자기 집에도 가서 부인이나 남편하고, 어, 자는 거는 강제노동이라고 그래요.
음, 아, 여기서는 의무방어전이라고 하죠.
아, 강제노동이고 자기 정부하고 하는 거는 의무노동이에요.
네. 바람 피는 건 의무노동이요?
의무노동.
어.
거기서 좀 더 스릴 있게 좀 더 또, 또 다른 바람 피는 거는 금연노동이에요. 또 새로운 여자 만나는 건.
아, 그럼, 아, 그래서 금연노동은 그런 어떤 설레임과,
항상 설레고 항상 새롭고 항상 좋죠.
아, 한 낯선 즐거움. 네.
예, 새로운 기분이죠.
네.
그래서 아, 어느 쪽에도 강제노동 당해야 되겠네. 이, 이런 사람들 있거든요.
음, 네.
그래, 야, 아, 금요, 어, 금요노동. <laughs> 그래서 금요노동 하게 되면 그런 재미난 일화가 있어가지고 우리 흔히 사람들이 야, 너 강, 강제노동 하냐?
음, 아.
의무노동 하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강제노동, 의무노동, 금요노동.
<laughs> 금요노동.
빨리 남북이 이게 교류가 활발해져서, 야, 너 어디까지 노동해봤니?
네.
뭐 이런.
무슨 노동 하세요?
<laughs> 네? 저는 늘 자발적으로 기뻐합니다.
강제노동, 강제노동.
늘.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뭐 재밌는 얘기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최룡해 동지, 뭐 여기 그렇게 나와 있는데 위원장 얘기를 왜 꺼냈냐면, 그놈의 그 숙청이라는 말, 그리고, 어, 북의 행정 시스템, 그리고 내각 시스템, 그리고 국가 시스템을 비이성적이라고 자꾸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좋아하던 싫어하던 조선왕조가 오백 년, 고려왕조가 오백 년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망하기 전까지는 그 나름대로의 합리성이 있었단 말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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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봉건제도 하에서도, 그리고 고대 로마 시대의 노예제가 지금 시각에서 보면 비인간적이고 여러 가지 문제, 그 나름의 어떤 활기참이 있고, 뭐 그리스의 민주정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그 정부도 마찬가지고 북의 정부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그리고 미국도 그 사회 시스템을 우리가 알아야 대화도 되고 이해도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북이 일방적으로 어떤 멀쩡히 있는 사람을 뭐 숙청시키고 뭐 죽이고 사형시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 관료제의 어떤 미국이, 아니 죄송합니다. 북이 어떤 일당이라는 체제를 갖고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가져오는 뭐 노, 저기 죄송합니다. 그 기, 김현희 씨가 늘 농담처럼 하는 말 있잖아요. 우리는 다 정규직이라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그 철밥통의 문제를 이런 어떤, 그것은 혁명화가 공식 언어인가 보죠.
음, 네.
혁명화시키는, 그러니까 중국말로 하면 하방시킴으로써 그 어떤 관료주의의 어떤 병폐를 좀 없애려고 하는 그것에 지금 살아있는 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최용해라는 사람이죠.
음, 그쵸. 네, 그쵸.
네.
근데 이번에 이 전원회의에서 기본 논의된 문제들이 있어요.
네네네. 네.
예, 근데 어, 저 좀 제가 눈여겨봤던 게 사회보험 및 사회보장법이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새로 요번에 법이 통과된 거.
네, 네.
우리 국회와 똑같으니까.
네.
네.
근데 원래 북에는 두 가지 보험이 있었어요.
아, 사회보험과 사회보장법이 따로 있었단 말 아닌가요?
아, 아니, 아니, 북이 아니라 이렇게 국가에서 해주는 범, 범이 있고, 그다음에 무슨, 어, 이제 뭐 자기네가 사, 사회법 무슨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네. 네. 나 보험 있고. 기관이나 단위에서 따로 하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아니 자기네가 이렇게 돈 내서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고 어쩌고 출산하고 어쩌고 이런 보험이 있고 그다음에 어 뭐 윤, 퇴직한다거나 아파서 아예 뭐 일을 못 한다거나 보, 보호해줄 애, 사람이 없는 애라든가 보호해줄 자식이 없는 어른, 어르신이라던가 이런 사람들 국가적으로 보, 보호해준 보장제.
어, 어,
예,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져 있거든요.
어, 네네네.
네. 근데 그게 어, 옛날에는 사회보험과 사회보장제도 이렇게 있었던 게 이번에 이 전원회를 통해서 사회보험 및 보장, 사회보장법 이렇게 해가지고 너, 다시 너, 논의가 되는데 왜 이 시점에 와서 이게 다시 논의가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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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사회보험과 사회보장법을 하나로 요번에 통합해서,
음. 통합하면서 구십 개 조문으로 구성됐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인민들에게 이렇게 건강을, 건강을 책임지고 그들에게 안정되고 행복한 생활 보장해주기 위한 것, 그게 사회, 그게 그 무슨, 어, 하여튼 일상생활에서 제기되는 것들, 이런 걸 보장해, 어떻게 보장해 줄 건지 이런 것들 다 구체적으로 구십 개 조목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어, 왜 지금 시기, 시기에 이 전원에서 이거를 털어냈는지 보면서 뭐 아무 나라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음,
사회보험이라든가 사회보장 이런 걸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그 나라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말해, 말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제가 따라서야 어, 사회보장 보험제도 보장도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북의 경제 상황의 활성화를 어, 다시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분명히 이게 구십 개 조문이라고 하는 것이 아마 그도 기존에 있었던 사회보장, 사회보험을 조금 향상시킨, 진짜 뭐, 보강 정비한, 우리말로 업그레이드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연희 씨 말씀은, 아, 북이 경제가 말이 아니라, 그리고 반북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흠담, 흠잡는 그거를 역으로 강하다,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반증이 아니겠냐, 이런 얘기신 거죠?
네. 음. 네, 네. 음. 음. 이제 북의 사회보험 제도는 사십육 년도에 생겼습니다.
네. 아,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네, 그때 생겨가지고 했는데 북의 보험 중에는 뭐가 있냐면 재산보험, 그다음에 생명보험, 그다음에 해외 여행자 보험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이거는 개인이 따로 드는 건가요?
아, 그럼 뭐 직장에서 이렇게 조금씩 사, 사회 무슨 보험 조금씩 나가는 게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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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때 조금씩 나가는 거 있어서 그런 거 있고 선전화기 보험도 있고요.
아, 월급 탈 때. 네네. 음. 아, 휴대폰? <laughs> 아, 진짜요?
네, 선전화기 보험도 있고요.
어, 네.
컴퓨터 설비보험 보험도 있고, 어, 농작물 보험, 자동차 보험, 배 보험, 화재 보험, 수송 화물 보험, 집짐승 보험.
어. 집짐승 보험은 이제 가축 보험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어,
생명보험에는 사망보험, 불상사보험, 어린이보험, 여객보험, 부양자보험.
네. 야, 요게 조금 새롭네.
그죠?
요거는 좀 따로 개- 한번 좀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야, 다양하게.
네.
네.
왜 해외 여행자 보험은 해외에서 활동하던 이렇게 국민들, 저처럼 해외에 있다 이렇게 납치되거나 어떻게 속아서 끌려가거나 <laughs> 하여튼 뭐 다쳤거나 교통사고 났다거나 이렇게 되면 그 나라의 병원에 간다거나 그 나라에서 먼저 이렇게 치료받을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어, 네.
그때 해외 여행 중인 국민에 대한 국가적인 이거 비용, 모든 비용을 국가가 부담한다.
음, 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연희 씨가 이 얘기하니까 이제 좀 얘기가 셉니다만 제가 호주에, 오스트레일리아에 조금 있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 가면은 유학생들도 다 의무적으로 보험을 들어요.
음, 음,
근데 그 오히려 우린 좋죠.
음,
이제 그때 당시는 벌써 이십, 삼십 년 전 얘기니까 대한민국 의료보험이 그렇게 활성화돼 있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여긴 뭐 그런 걸 들고 또 이제 그 보험이 되면 이제 커버가 많이 되니까 뭐 치과나 이런 건 안 되지만 따로 들어야 되지만 근데 거기서 그 보험을 들지 않는 나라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음, 음,
핀란드하고 스웨덴은 그 외국에 나간 사람들, 그 유학생들까지 나라에서 챙겨주지 내가 따로 들질 않아요.
음, 오,
어, 그게 조금 인상적이었는데 지금 이제 연희 씨가 이 그 여행보험 얘기하시니까 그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요런 그 만약에 북의 어, 보험 제도를 조금 연구해 보면 우리가 북에 대해서 뭐 이러니 저러니 뭐 체계가 어떠니 하는데 왜 그 북의 시스템에 대해서 어, 좋다, 우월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과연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우리가 조금 한번 객관적으로 찬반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뭐 증- 증표도 될 것 같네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여기는 보험하게 되면 개개인이 어 무슨 무, 무조건 그 무슨 보험사 통해서 보험을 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저도 이제 그것 때문에 조금 처음에 헷갈렸는데 기본 사 대 보험을 우리도 이제 의무적으로 들고요.
어, 음, 음,
이거는 내가 안 하겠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월, 돈이 나오는 사람은 이제 의무적으로 나라에서 가져가는 거고 또 이제 그걸 또 이상하게 보, 보수 꼴통들은 뭐 자유주의니 뭐니 하면서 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근데 그게 나가고 그 외의 것들은 지금 얘기하신 대로 내가 개인적으로 드는 거죠.
음.
음.
우린 그런 걸 모르거든요. 그냥 여기 같은 사대보험 이런 거 같- 의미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음. 네. 그게 전부 다 지금 커버가 된다는 말씀이세요?
네. 네, 그러니까 직장에서 월급 타면 그거 몇 프로 안 돼요. 그거 몇 프로가 나가서 보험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는 일체 모든 걸 국가가 책임을 지는 거죠.
음. 음. 음.
뭐 병원에 입원하든 뭐 하든, 그다음에 어, 공, 이게 아파서 뭐 일을 할 수 없다 하게 되면 사회 보장으로 떨어져서 평소에 일 안 해도 될 만큼 국가가 보장을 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네.
어.
그래서 어쨌든 요 북의 사회보장법, 예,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요번에 그 십사 기 십삼 차 전원회의에서 새로 요게 이제 통과가, 아, 논의, 논의, 논의를 했다라는 거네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저는 지금 시대, 이 지금 시기에 뭐, 우- 뭐 사회보장법 이것도 참 놀라웠는데 두 번째로 수입물자 소독법이라고 또 이번에 채택이 됐습니다.
네. 음, 요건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하고 좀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네. 그쵸. 그런, 그쵸.
수입물자 소독법. 네.
그래서 수입물자 소독법에는 이제 국경 통과 지점, 아무래도 국경마다 통과 지점에서 수입물자 소독과 관련한 제도와 질서, 그 다음에 그걸 엄격히 세워가지고 이 나라의 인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철저하게 지킬 때 대한 거.
네. 네. 음, 음,
그리고 그 들어올 때 소독 문제 거기서 나서는 모든 일련의 결함들도 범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음,
그런 것들 퇴치할 수 있는 방도들, 어, 그 오기했을 때는 어떻게 처벌할 것이냐, 이런 게까지 다 이번에 규정이 됐습니다.
음. 뭐 하- 말씀하신가 그 얘기 생각나요. 우리가 그 다른 방송에서 그 저희 반북 유튜버 할 때 어떤 반북 유튜버가 뭐 당시 김정은 위원장이 무슨 지시를 코로나 때문에 잘못 내렸는데 뭐 헛돈을 써서 무슨 물자를 만들고 거기 뭐 자외선으로 뭐 뭘 쏘게 해가지고 돈만 날려고 뭐 지금 검역을 두 달로 잡아가지고 뭐 음식물이 다 썩고 이런다고 했던 그런 <laughs> 기억이 생각나는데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이천오백만, 뭐 이천팔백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정도의 시민들, 인민들이 살고 있는 나라에서 정상적인 시스템이 운영되지 않는다고 한다.
음,
물론 일부의 뭐 문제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저 사회가 어떻게 유지가 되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오랜 동안에 그 미국의 견제 그리고 압박 속에서 그래서 지금 코로나 시국에 수입물자 소독법이 통과되거나 지금 이제 논의 중이고 이거는 지금 갖는 의미가 좀 있다고 그래요.
네.
연희 씨?
네.
네.
아, 당연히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심각하게 우려를 하고 있는 코로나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네.
코로나 백신 예방 문제도 지금 뭐, 뭐 다들 예방 주사 맞고 있고 하는데, 네.
음. 그렇죠. 백신 지금 들어왔고 또 치료제도 개발해야 되고, 네.
그렇죠. 그래서 북에서 먼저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국경에서 왔다 갔다 국경을 드나들면서 무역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조금씩 열렸나 보네요.
예. 예, 여- 이미 열렸습니다. 그래서 삼월부터 중국 어선들이 또 동해에 가서 오징어 잡이도 이제 북과 연결해서 하게 시작이 되고, 네.
음. 아, 그래서 중국 어선들이 동해에서 그 조업을 하고 싶은데 북이 그걸 허가를 해준 거네요.
네, 네. 그래서 하게 됩니다.
음.
첫 문을 엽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건 물자 소독법, 수입 물자 소독법 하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이게 그만큼 코로나에 대해서 북은 확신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어, 빠른 시일 내에 국경을 뭐 열어서 무역 사업을 하겠다라는 그, 그, 뭐 의미로 받아들였고요.
네. 음. 네네. 음.
근데 여기서 제일 좀 안타까운 게 있었어요. 저 이걸 보면서 참 아쉽다.
네네.
남쪽 분의 경제 일꾼들, 남쪽 분들 참 이거 마음이 어떨까.
음.
저는 정말 가슴 아픈, 막 통탄할 정도거든요. 이걸 보니까.
어, 왜요? 음.
중국 배가 북에 우리 동해에 가서 어징을 잡는답니다.
아, 그 좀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중국 배들한테 돈을 받고 그리고 이제 동해에서 조업을 하게 해준다.
네. 네.
음.
그걸 왜 그 중국이 서해로 해서 남해로 해서 동해로 올라와서 이렇게 삥 돌아서 지금 간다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왜 그 옆에 있는 남쪽 사람들은 왜 그걸 왜 남, 남의 나라한테 다 띄우고 이제 어, 국경문 열겠죠?
음.
열면 또 여러 가지 또 물자들이 왜, 어, 겨루고 할 겁니다. 그 소중한 거, 그 아까운 거 우리하고 좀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예, 남쪽 분들이 뭐 무슨 미국 제재요, 뭐 호투소리만 계속 매달려 있지 말고 제발 우리 민족 자주의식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우리 우리 일은 우리끼리 할 거야 해가지고 국가 연결해서 우리 그 풍부한 바다 자원, 우리 서해 그거 우리 같은 평화지대도 만들자고 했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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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왜 아직까지 안 되는지 저는 문을 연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음. 음.
이제 그거 아까운 것들이 그 저거대 중국만 좋아지겠구나. 중국들이 그 서로 이렇게 결혼하고 서로 하겠구나. 그 우리 남쪽하고 하면 우리 남쪽민들이 생활이 얼마나 윤택해지고 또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 때문에 아쉬웠어요.
음. 그래서 서, 서해뿐만 아니라 동해에서도 그렇게 이제 그 조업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야, 그게 아마 그 원유가, 그러니까 어선을 돌리려면 그 원유가 많이 필요한데 아마 중, 그 북이 경제 제재로 그 중유가, 경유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중국 배들한테 일정 정도 돈을 받고, 그리고 혹시 또 이제 가족분들 중에 이제 아 그거 그래도 중국, 왜냐면 여기 조금 인식이 안 좋은 게 연희 씨도 그런 얘기 했는데 중국 사람들이 막 씨까지, 그러니까 왜냐면 주인의식이 없으니까 막 서해니 동해니 와서 막 싹쓸이 해간단 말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이제 그걸 좀 방지하려고 뭐 대책을 좀 세웠다고 얘기하시던데.
어, 네. 이번에는 중국 사람들이 배를 거기 못 잡습니다.
아, 그래서 배가 들어오긴 하지만 중국 사람들이 조업을 하는 건 아니고, 네.
중국 사람들은 육지에다 내리고 대신 북쪽 사람들이 오선에 올라타서 북쪽 사람들이 거기 잡아서 배만 넘겨주게끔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저기 잡은 거를 배에 실어서 넘겨주는 걸로 그거 잘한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쵸.
네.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한 발 더 나가서 아나, 아까 연희 씨가 얘기했듯이 우리가 남북이 어떤 어업부터 조금 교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요, 그, 어, 북에 대해서 많이 오해를 갖고 계신 분들이 어, 북은 뭐 정부도 없고 뭐 당이 독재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최고인민회의가 국회격이고, 그리고 의원 내각제에서는 이제 국회에서 또 내각이 행정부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시스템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제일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지금 위원장, 국회의장격인 내각의 수반, 아, 내각 수반 뭐 다른 국회의장격인 이제 최룡해 동지가, 그리고 이제 법을 만든단 말이에요. 만, 만약에 이게 진짜 독재 국가라고 하면 법도 없고 뭐 룰도 없는 나라는 법을 왜 만들겠습니까?
네,
그래서 사회보험, 사회보장법, 그리고 수입물자 소독법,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인민경제발전계획, 그리고 저는 요게 조금 눈에 들어왔는데 동해안 지구 국토건설 총계획.
네, 음, 음,
그러니까 요게 지금 남쪽에서 보면 이제 철도 놓는다 하고 이게 끊겼거든요.
네, 음,
특히 동해안 노선은 부산부터 시작해서 우리 등뼈, 태백산맥의 등뼈를 따라 쭉 올라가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지? 강릉 이후로는 아마 끊겨 있을 텐데, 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뭐 이유는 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 전쟁 때문에 이제 일부러 끊어놓은 거죠. 인위적으로 상당히 낮은 부분을 아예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아마 지금 우리가 관할하는 부분 또 아마 지금 재건이 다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민통선 올라가기 전까지도 재건이 안 되는데 그것도 싣고 하면은 저는 요, 요게 좀 동해안지구 국토건설 총계획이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거 조금 올라가면 원산 갈마지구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어, 그래서, 그래서 조금 요번에는 저희가 좀 고급진 소식으로 여러분 <laughs> 찾아가게 됐습니다.
음, 그렇겠죠. 음,
맨날 반북 유튜버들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래서, 어, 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고, 아, 내가 조금, 어, 좀 더 통일의 내용을 가지고 좀 접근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니면 뭐 남북 경제 교류 협력하는데 조금 뭐 일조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그 북의 체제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공부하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